불확실성 속에서 평화를 찾는 법. 우리는 종종 계획을 세웁니다. 다음 주의 일정, 내년의 목표, 그리고 먼 훗날의 꿈까지 말이죠. 하지만 인생은 그 어떤 예고도 없이 방향을 틀어버립니다. 한순간에 무너지는 일상, 뜻밖의 만남, 원하지 않았던 이별, 혹은 예기치 않은 기회까지. 이처럼 인생은 우리의 의지와는 다른 길을 택할 때가 많습니다. 그리고 그 길은 종종 불안, 두려움, 혼란을 동반하죠. 그렇다면 불확실한 삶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평화를 찾을 수 있을까요? 하나, 인생은 언제나 예정에 없던 일로 가득하다. 어린 시절 우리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? 라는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. 그때는 미래가 분명해 보였죠. 하지만 성인이 되어보면 그 모든 계획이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됩니다. 대학 진학, 취업, 결혼, 건강, 인간관계까지 모든 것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는 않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예상 밖의 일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. 때로는 길을 잃어버린 그 순간에 진짜 나를 만나는 일이 벌어지기도 하니까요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깨어남의 기회가 된다. 두 번째, 불확실성은 고통이 아니라 깨달음의 문. 우리는 안정된 것을 좋아합니다. 정해진 직장, 익숙한 사람, 예상 가능한 하루. 그러나 삶은 우리를 자꾸만 불확실한 곳으로 이끕니다. 그리고 그 불확실한 길목에서 우리는 비로소 선택을 해야 하죠. 머물 것인가, 나아갈 것인가, 붙잡을 것인가, 놓을 것인가. 이때 중요한 건 완벽한 답을 찾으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내 마음을 정직하게 바라보는 일입니다. 바로 그 순간이 고통에서 지혜로 바뀌는 전환점이 됩니다. 세 번째, 모든 변화는 새로운 시작을 품고 있다. 회사에서 갑작스럽게 해고당했을 때, 오랜 관계가 끝났을 때, 혹은 건강을 잃고 나서야 삶의 소중함을 새롭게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. 변화는 끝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언제나 새로운 문이 함께 열려 있습니다. 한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는 말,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. 실제로 우리 삶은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다만 우리는 닫힌 문 앞에서 너무 오래 머무르기 때문에 열리는 문을 보지 못할 뿐이죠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붙잡으면 괴로움이요, 놓으면 자유이다. 네 번째, 마음의 닻을 내리는 법. 불확실한 바다를 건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세상이 흔들릴 때 내 마음에 닻을 내리는 것입니다. 그 닻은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. 미래를 걱정하는 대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하세요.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. 오늘 마신 따뜻한 차 한 잔, 스쳐간 바람, 누군가의 작은 미소, 그 모든 순간에 마음을 머물게 하면 불확실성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평화는 알 수 없음을 받아들이는 데서 온다. 인생에는 정답이 없습니다. 어떤 길이 옳은지, 지금의 선택이 최선인지 그 누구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. 알 수 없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 때 마음에는 비로소 고요함이 찾아옵니다. 불확실성은 두려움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. 계획대로 되지 않기에 우리는 성장하고 배우고 다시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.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변화를 피하려 하지 말고 그 안에서 길을 찾으라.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. 인생은 언제나 예고 없이 방향을 튼다. 불확실한 순간은 나를 더 깊이 이해할 기회다. 변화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. 마음을 현재에 머물게 할 때 평화가 찾아온다. 모든 알 수 없음 속에도 삶은 계속된다. 오늘도 예기치 않은 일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우리는 그 속에서 조금씩 단단해지고 있는 중이니까요. 지금 이 순간을 살아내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.